안녕하세요. 환희사랑입니다. 요즘은 날씨가 많이 풀려서 금방 봄이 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요즘은 또 미세먼지 때문에 오늘 또 하늘이 뿌옇더라고요. 건강들 조심하세요. 장미꽃인데요. 장미꽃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꽃인데요. 저번 영상에서도 너무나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. 겨울에 피는 장미는 더 싱싱하고 또 꽃도 오래가서 너무 즐기기에 좋답니다. 베란다에서 장미를 많이 키워봤는데요. 쉽지가 않더라고요. 또 걸이대에 내놔보니 걸이대에선 폭풍 성장을 해서 움직이는데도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장미 키우는 걸 저는 포기했답니다. 지금 이 아이들은 겨울에 잠깐 보려고 드린 거예요. 몇 개월 동안은 또 이 행복감으로 살겠죠. 너무 예쁩니다. 베란다 풍경인데요. 지금은 이제 개발 선인장도 많이 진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요. 아직까지는 그래도 너무 예쁩니다. 저번 영상에서 베란다 정원 모습을 다 보여드리긴 했는데요. 조금씩 변화된 모습도 있고 또 꽃들이 더 많이 피긴, 핀 아이들도 있고 해서 이렇게 다시 또 보여드리게 됐는데요. 뒤편에서는 다육이도 좀 보여드릴까 해요. 핑크 개발도 이렇게 활짝 폈어요. 핑크색도 너무나 아름답네요. 이제 옵투사 사랑초들이 필 시기인데요. 이렇게 걸이분으로 이쪽에다가 자리를 해줘 봤는데요. 김 케이스로 물받이를 하는데요. 이렇게 투명하면서도 가벼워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김 케이스로 저는 물받이를 하고 있습니다. 화분이 십삼 호까지는 가능하니까, 어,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사랑스러운 가고소 앵초인데요. 저번 주보다는 또 꽃봉오리들이 많이 폈어요. 가고소 앵초는 추위에도 강하고 또 응달에서도 꽃을 잘 펴줘서 너무 예쁜 아이죠.
봄에 제일 먼저 피는 게 앵초꽃인데요. 앵초 종류도 엄청 많죠. 요즘 화원에 앵초꽃들이 참 많이 나와 있답니다. 앵초꽃들은 꽃대가 밑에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봄까지 지속적으로 이제 꽃을 볼 수 있을 텐데요. 옆에는 이제 식물등을 켜놨기 때문에 그 불빛에 또 이렇게 빛이 보이는 이 꽃도 너무 아름답네요. 카네이션 꽃도 식물등 밑에서 이렇게 예쁘게 퍼가고 있는데요. 어버이날 선물 받게 되면은 삽목을 해서 개체수를 한번 늘려보세요. 아주 삽목이 잘 된답니다. 식물등 밑에서 카라멜 레드 제라늄도 이렇게 색을 예쁘게 내고 있네요. 안쪽에도 예쁘게 이렇게 꽃불을 만들어내고 있어요. 금방 터뜨릴 것 같죠? 이 아이는 패츠 헤데라 아이비인데요. 잎장이 정말 크죠? 끝 라인이 흰색 테두리가 있어서 또 잎장도 크면서 이렇게 무늬가 있어서 참 멋진 아이랍니다. 일반 페라거름 제라늄인데요. 묵은둥이라서 꽃볼이 여기저기 나오면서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 아주 예쁘게 꽃을 펴주고 있네요. 동백꽃도 하나씩 이렇게 꽃을 펴주고 있는데요. 분홍색이라서 너무 화사하며 예쁘죠. 스프레이를 아침 저녁으로 해주고 있어요. 그럼에도 또 꽃봉오리가 하나씩 떨어지기도 하더라고요. 카랑코에 테사도 이렇게 하나씩 예쁘게 펴주고 있는데요. 꽃불이 많아서 너무 예쁘죠.
관엽들 속에서 다육이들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. 햇빛을 못 보니까 그렇게 예쁘게는 못 키워도 또 제 나름 또 이렇게 잘 커주니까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답니다. 식물등 밑에서 자라는 아이도 있고요. 또 창틀 옆에서 자라는 아이들도 있는데 온슬로 너무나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. 방울복랑도 식물등 밑에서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통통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천 원짜리를 사서 적심도 해가며 이렇게 놔뒀더니 이렇게 컸어요. 이 아이는 원래 애두였는데 옆에 자구가 생기면서 이렇게 쌍두가 됐네요. 제가 다육이를 드릴 때 아주 조금이 이삼천 원짜리 그렇게 이제 주고 드렸는데요. 또 분갈이도 마사토를 많이 섞어서 이제 분갈이를 해줬기 때문에 자라는 속도가 아주 느려요. 그리고 물도 그렇게 자주 주지를 않습니다. 관엽은 물 시중을 참 많이 들어야 되는데 다육이는 또 물을 안 줘도 잘 살기 때문에 키우는 데는 더 편하더라고요. 다육이는 또 관엽보단 햇빛을 더 많이 쏘여줘야 또 예쁜 모습을 보이니까 또 그런 점에 있어서 베란다에서 키울 때 좀 안타깝죠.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까지 또 보여드렸는데요. 다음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